맨날 나온 사람만 나오면 안 돼.
네, 안녕하세요. 군산에서 제일 날씬한 김옥자입니다. 번호는 사십 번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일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가산사 그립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사십일 번 김용숙입니다. 언제나 찾아오는 부둥의 이별이 아쉬워 두 손을 꼭 잡았나. 눈앞에 바다를 핑계로 헤어지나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. 보내주는 사람은 말이 없는데 떠나가는 남자가 무슨 말을 해. 배고동 소리도 울리지 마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 네. 번호 이름. 네.
평생에 무슨 인연 맺었었길래 이렇게 내 마음을 아프게만 하나요? 일러없는 파도 위에 한 명이라 띄워봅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사십삼 번 김윤석 부탁드립니다.
하늘은 눈에 콩깍지 베이비 하이힐 속에 흰 와이셔츠 베이비 사랑이야 천사야 웃기죠 베이비 눈부셔 베이비 선글라스 베이비 알아 내가 베이비 살려줘 베이비 선글라스 베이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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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
자, 이거는 비트 음악 맞춰야 되겠네. 힙합, 힙합 스타일입니다. 사십 대 힙합. 어. 자, 번호 이름.
사십사 번 김은조입니다.
네.
어메야.
어메.
어메!
어메 우리 어메 못잘나고 날 날았던가 날라거든 잘 날았거나 못 날아면 못 날거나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중정을 가진 남자 김일식입니다. 저는 여기에 선 계기가 저희 잊어버린 그 누나도 한번 찾고 싶고, 그래서 곡도 한많은 대동강을 선택했습니다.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, 오란동하 울밑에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군산의료원의 자랑! 군산의료원의 보상! 군산의료원 응급실 간호사 김재학입니다. 박상입니다. 바로 가자! One, two, three, let's go!
아침부터 밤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같이 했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. 힘들 때문에 술집이 억지로 정말 때문에 술도 술에도 떨어보시죠. 자존심 때문에
소중했던 내 사랑 이제 사랑하게 반짝이던 눈동자여 사랑했던 날들도 이제 안녕.
여기 잠깐만 같이 근무하는 분들이 오늘 병원 쉬는 날이에요? 다 간호사? 다 전부 다 남자 간호사?
네.
어, 남자 간호사 몇 분이나 돼요?
응급실에 여섯 명 있습니다.
응급실에 계세요 지금?
네.
래퍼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. 이따 이 차 때 부를 테니까.
아, 네.
래퍼가 확실하게 해요.
안녕하세요. 사십칠 번 김재훈.
예?
히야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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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야리야. 얼쑤 어, 손마을 어디에 서서 마을의 편안함을 기원하는
신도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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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세 마리 솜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신도배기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사십팔 번 김종국입니다. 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. 아주 멋진 여자를 만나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해변을 둘이서 걷고 싶어요. 가슴이 불타올라요.
수고하셨어요.
안녕하세요. 군산 갈매기 사십구 번 김용식입니다. 제가 부르는 갈매기 한 마리 가져왔습니다. 인사드리고 바로 서른대 갈매기 사랑 들려드리겠습니다. 인사해라. 예, 예, 예. 갈매기입니다. 이거 절대 비둘기가 아니에요. 갈매기입니다. 자, 멋있게 하자. 자, 갈매기 사랑. 하나, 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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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. 갈매기야, 갈매기야, 군산 갈매기야, 나 내 모습이 흘러가도 너는 아직 그대로구나.
자, 움직여.
서가는 저 배들은 오가는데 멀어간 그림은 언제쯤 올까? 밤이면 부족.
자, 자, 모자 벗고 얼, 안경 벗고 얼굴 좀 보여주세요. 그건 안 돼. 그 바지는 안 돼. 그 바지는 우리가 피티나게 안 돼. 번화 돌리기도 하세요? 얼, 얼굴도 좀 보고. 지금 이따가 이제 그 번화도 가지고 왔어요. 어, 이따가 한번 볼게요. 어. 그리고 이제 위에는 괜찮은데 아래는 안 돼. 어, 아랫도리는 <laughs> 방송에 못 나와요. 이제.